어, 옆인가 보다.
제, 되게 가까이 오네?
아, 원래 머리로 위로 지나가야 되는데. 오.
거의 머리 위인데 저 정도면?
와, 영상 오 분인가 사 분 만에 멘트다. 여러분, 이게 뭔지 아세요? 그 쌍용건설에서 지은, 지은 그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폐건물이래요. 유리까지 붙여놨어. 비싼데. 비싼 것까지 붙여놓고.
아, 이게 뭐냐고 하실 텐데요. 스타리아 캠퍼입니다. 왜 갑자기 제가 차를 타고 가병으로 찍고 <clears throat> 다리를 건너고 인천대교를 찍고 비행기를 찍었을까요? 그것이 여러분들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알려드릴게요. 캠퍼. 캠퍼입니다. 스타리아 캠퍼를 쏘카로 빌렸어요. 이거 할인가로, 아! 할인가로 십팔만 원인데요. 싸죠? 캠퍼 치고 싼 거야. 조용 조용. 여기 캠퍼 치고 싼 거야. 야! 제가 그 사이판 갔을 때 뭐 차 하나 빌리는데 오십팔 달러, 아예 뭐 백몇 달러가 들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그리고 이게 루프탑입니다. 올라가 볼까요? 아, 눈부셔. 아이고. 루프탑 한번 올라가 보죠. 어! 아! 어. 여러분! 루프탑! 루프탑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. 어이씨. 일 층이랑 연결되어 있는데, 여러분, 진짜 제가 충격적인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 어, 잠깐 내려가야 되는데. 어, 됐다. 봐, 자, 보세요. 나무예요. 그리고 여기는 그냥 철판 하나를 뗀 거예요. 충격! 충격 먹었습니다, 저 이거 보고. 그리고 뒤에도 의자 한 개 더 있어요. 이거 캠퍼 사가 아니라 육 같은데. 오. 그리고 여기를 보면 운전, 운전석 그 보자면은 기존 스타리아랑 비슷해요. 대신 이런 게 있고요. 쏘카라 물 같은 거, 아, 아! 사용 못했고요. 대충 view는 이래요. view가 대박이다, 야. 이거를 그리고 이제 아, 예. 침대로 네, 이거 대충 의자 있고요. 이렇게 있고요. 텐, 음? 이거 우리 거 아닌데?
뭐?
암튼
문 닫을래?
문을 왜? 왜지?
앞문, 앞문, 앞문.
아, 앞문을 닫으라네요. 어, 잠깐 저거 팔이 안 닿는데? 내립시다. <laughs> 닫아요. 닫, 닫, 닫아요! 왜 안 닫히노? <laughs> 으짜! 으아! 아, 그리고 지금이 주말 토요일인데 업로드가 화요일쯤 될 것 같아요. 그게 없어. 드론 view를 찍었는데 하, 드론을 옮기는 게 쉽지가 않... 와. 잠깐만, 내가, 제가 지금 하나 뭐 들고 왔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세팅한 다음에 얍! 어, 좀 작다.
제 얼굴이 보이군요. 근데 여기까지 마커, 여기까지 와서 이거 마크를 이 영상에 좀 넣기는 그런 것 같아서 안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저고요. 얘도 있어요. 얘네요. 너쭈니 쇼츠를 보셨다면은 아실 친구들이죠. 아, 안 보셨어요? 그, 보, 보셨, 혹시 보신 분은 구독까지. 자, 여러분, 이 차와 제가 이 스타리아의 엄청난 공통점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, 자, 이건 루프탑. 자, 스타리아 캠퍼도 루프탑. 자, 두 번째 슬라이딩 도어. 잠깐, 잠깐만요. 아, 드, 들어가. 아, 뭐라 그냥. 자, 스타리아 캠퍼도 슬라이딩 도어. 다음은 내부에 있습니다. 아, 트렁크. 트렁크 똑같죠? 트렁크까지 똑같죠? 그 다음에 내부 운전, 여기 그 싱크대랑 그런 거 있는 거 똑같죠? 자, 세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. 몇 개나 그리고 제가 그냥 추가로 달고 싶어서 달았고요. 어, 테이블도 돼요. 외부 테이블이랑 내부 테이블 싹 다 되고요. 그렇게 되는데 이제 후기는 내일 아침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게 어 뭐야 이게 뭐냐면요, 침대로 만든 건데 여기다 이제 에어매트도 깔아야 됩니다. 여기는 그냥 매, <laughs> 애초에 그냥 매트리스가 있어요. 핸드폰도 좀 충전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배터리가 없어요. 아이씨, 핸드폰 벌레다. 음... 음... 와, 잡았다! 여러분, 잡았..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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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어디 있음? <laughs> 여러분! 잡았어요! 여러분, 제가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도 불꽃놀이를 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절대 캠핑 왔다고 놀리지 마세요. 제가 못 본다고 놀리지 마십시오. 저도 볼 수 있습니다. 모래다 박아놨어.
뭐, 뭐 찍어줘? 사진 찍어줘? 아니, 너 찍어줘?
어.
너 찍어. 서봐.
아, 이렇게. 카메라 넣어.
아, 할 건데, 아, 이거 소리 작게 하니까 이거 좀 적응이 안 되네. 일단 밥부터.
야, 다 흘리면 어떡해.
일단 밥부터. 햇반! 여러분, 햇반을 먹을 때 보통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죠. 냄비에 쪄 먹으세요. 그럼 배로 맛있어집니다. 음, 맛있어. 다음은 부대찌개인데, 짜잔. 카메라 좀 보자. 됐다. 햄, 햄, 햄. 아, 잠깐만요. 이제 밥에다가 이거를 내, 내리고, 그리고 밥에다가 이거를 퍼서 콜라도 따서. 제가 원래 먹방 잘 안 하죠. 근데 캠핑 오면 먹방을 해야 돼. 응?
계속 찍을 거야?
이거 부대찌개를 쿠팡으로 시켜서 시킨 건데 맛있네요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초점이 왜 안 잡혀?
소세지. 햄. 윤기, 윤기가 찰찰찰찰찰. 따봉, 따봉. 따봉입니다.